뭔가
문제 나오고. 근데 이거의 문제면은 OBS 문제잖아. 지금 XSplit에서 게임이 끊겨요.
1월 17일이에요.
이걸 업데이트 했어요. 1월달에 업데이트 같은 걸 한번 했었어요. 일단 그거 문제는 정확하게는 아닌 것 같긴 해요.
웬 요괴가?
뭐가 구해지고 이쪽으로 와서 뭔가 하게 되는 건가? 습격 받고?
얘가 습격받아서 낙하당한 건가요?
저 이 이야기도 못 봤네.
그러게, 앞부분을 놓쳤다. 씨, 진짜. 옆에 그리고 웬 언니가 서 있네요. 단발머리에. 저쪽이 최종 보스인가봐요.
네.
네, 송출하는 입장에서 좀, 예, 답답하긴 하네요.
안타깝네. 그것도 새 게임 하는데 화질을 좋게 보여드릴 수 없다는 게 되게 답답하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야겠네.
Amrita.
저 약간 현자의 돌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Some call it a miraculous stone,
맞네.
소리 괜찮은지.
소리는
a philosopher's stone.
괜찮은 것 같지? 이 정도면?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돌을 뭔가 하기 위해서? 엘리자베스 영 아니었나 쟤?
The Queen of England remains locked in combat
네.
맞죠?
끊김은 지금 계속 있네요.
with Spain.
계속 있습니다.
The country where the sun never sets.
이게 좀 간헐적으로 일어난다, 아까보다.
For control of the entire world.
네. 한 이게 1분에 두 번 정도 일어나는 것 같아요.
Her forces
<laughs>
아, 진짜 왜 이러냐.
weakening with every battle. The Queen and her inner circle turned to divination and alchemy, hiring pirates like us to find Amrita for them.
암리타 라고 하네요, 저걸.
With that power, they managed to defeat the invincible Spanish Armada.
무적 함대 얘기는 가지고 왔는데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But now it seems they want to keep their methods a secret.
저 힘으로 뭔가 무적 함대를 쳐부수고 뭔가에 얽혔나봐요.
조금 카메라 올려야 되겠는데요, 골드님.
아, 지금 잘린 거예요, 이 화면에서.
아.
지금 XSplit이 따로 화면을 보여주는 걸 못 찾아가지고. 그래서 살짝 올릴까? 런던탑, 잉글랜드를 정복한 윌리엄 1세가 런던을 지키기 위해 건축한 요새. 감옥으로 사용되다 후에 처형장. 와, 이 게임 로딩 빠르다는 거 까먹고 계속 클릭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문원행님, 미싱님 돌아와. 딴 데 보고 오신가?
계시던데? 아까 확인했을 때는 채팅창에 계시던데요?
딴 방으로 보고 계신 거 아닐까?
<laughs>
배신자. <laughs> 뭔가 화려한 여자의 뭐 영혼 요정 같은 게 말을 건네네요.
It seems death won't stop chasing me.
약간 왜 귀신 보는 능력 이런 게 원래 있던 아저씨인가 봐요. 아, 이 아저씨가 뭔가 저런 거를 하고 아까 이거에 대한 비밀을 감추고 싶어 한다 그랬잖아요.
이쪽이야?
각종 비술을 이기고 난 다음에 거기에 무슨 핵심 인물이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아, 무너지네.
아마 예, 가둬놨다가 진짜 처형하려는 게 아닌가 싶네요.
비밀을 알고 있는 애들은 다 처형하려고.
예.
대시 L X 길게 누르기.
너 뭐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잠깐, 잠깐, 어쩌라고.
네, 디식님. 좀 낫나요? 간헐적으로 조금 있기는 해요.
어우.
그렇게 아까 같이 거리는 그게 버벅거리는 현상이 간헐적으로 좀 있긴 한데 일단 좀 줄였습니다.
이거 주먹으로 잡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뭣도 모르고 엄청 얻어맞았네?
그래요? 어떻게 하는 거였는데?
싸워야 되는 건데 뭐 무기 얻어야 되나 싶어서.
아,
아니 얻었는데 지금 뭐 장착 못하는 것도 있고. 잠깐만. 아 잠깐만, 정지가 안 되잖아.
있구나.
이 상황에서 장비를 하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피 없어 이제.
주기적이라고요? 아, 또 끊기네. 제가 봤을 때 한 1분에 2번 정도 끊기더라고요.
이게 지금 정확하게 원인을 모르겠어요.
네, 일단 bitrate를 많이 낮췄어요.
더 낮추면은 움직일 때 거의 안 보일 지경이 될 거라서 지금 큰일이네 이거. 갑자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프레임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손실을 많이 보는 사람이 하나 뭐 여러 생겼더라고요 지금 상황이. 이것도 트위치 상태가 안 좋은 건지 정확하게 원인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또 랜덤인 것 같기도 하고 걸리는 게.
일단 방송하시는 분들 특에도 게시판에 들어가 봤더니 이런 현상을 좀, 예, 겪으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지금 그거에 대해서 어떤 팁이나 이유는 구체적으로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아 진짜 속옷에 신발만 신고 있다. 아 되게 변태 같아.
채팅 만들면 완벽한데.
근데 피가 없죠.
사양 탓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아닌 게 저희가 어제까지 멀쩡하게 방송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까지 더 높은 bitrate로 멀쩡하게 방송을 하던 상황인데 갑자기 이렇게 된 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안 돼요.
이게 만약에 황금 시간대를 지나서, 아니 근데 1시면 지금 황금 시간대 하고 지났는데.
아니 근데 인왕이 지금 열리잖아.
Guess yourself with your own use how you
그것 때문에 지금 대기하는 사람이 되게 많단 말이야. 이것 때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드 L1.
내일 만약에 멀쩡하면 좀 골드님이 얘기하는 그 이유일 수도 있겠네요.
내일은 어차피 풀려 있으니까 자기 시간대에 할 거란 말이지. 회복약. 드디어 회복약 나왔네요.
뭐 좀 여러 가지 자원들은 그 얘기는 있더라고요. 그 이제 뭐지? 파트너 스트림 그 파트너 방송 쪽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자원들이 먼저 분배된다는 이야기는 있더라고요.
그럴까? 그러니까 그 파트너 쪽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버리면 나머지에 할당된 자원이 줄어드는 거겠죠, 당연히.
네, 뭐
예전부터 뭔가 소문은 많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딱 돼버리니까 어이구 화려하다. 이거 뭐야, 옷이?
멋지네요.
무슨 양아치니? 이게 뭐야?
런던탑 위병의 상이랍니다.
위병이 이딴 거 입고 있어?
그런가 봐요. 약간 왜 그 폭주족 스카장 같네요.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아, 너무
그래서 양아치라고 했어. 다 잡아야겠지 어차피 가려면. 되게 어둡네.
네, 어둡네요. 쟤도 입고 있다. 맞나봐요. 쟤네 있는 건가 봐.
아우, 와!
사망.
너무 무리했다 처음부터. This life is end.
아,
아, 영문으로 나오네.
끊긴다.
로딩이 빨라서 좋다 근데.
예, 보는 입장에서는 지금 아직도 끊기고 있어요.
그래요?
예.
암리타의 기어? 이런 것도 있고. 아우 뭐야!
제 반바지니까 더 그래도 스카자 느낌이네요. 쟤네는 장갑을 껴서 좀 낫긴 낫다.
바지까지 있어서 그런가?
일단 장갑 입고 없고 차이 큰 것 같아요.
아, 뭔가 정신없이 시작하니까 정신 못 차리겠다. 핑계? <laughs> 자, 화면만 끊기나 지금?
네.
여전히? 이거 뭔가 이상하다.
그러니까 통째로 없어져요. 그 화면이 한 2, 3초 정도.
그러니까 그게 프레임이 없어져. 손실을 냈다고 말 그대로.
그러니까 새로운 버퍼링 현상일까요?
이게 보통 사양이 되게 안 될 때, 말 그대로 아까 그런 사양 안 될 때 뭐 나 CPU 점유율 그 버그 걸렸을 때나 아까 500 그런 거 그럴 때 생기는 현상인데
네네. 네. 네. 네네.
그런 게 없다고 갑자기 생겨버리니까 지금 CPU 사용률 20%예요.
저희 i7입니다. <laughs> 믿어주십시오. i7입니다.
그러니까 CPU 그것도 자원 때문에 그런 건 절대 아닌데 이상하게
네, 여러분 제가 핸드폰을 보고 있는 이유는 이게 자꾸 끊기기 때문에 제가 모니터링 한다고 보고 있는 상황.
혹시 PC로 보시는 분 계신가요? PC로도 봐도 지금 그런가요, 상황이?
너무 어렵다, 이거. 오! 오? Over there!
아유, 이 끊기는 와중에도 보고 계셔주시는 지식님, 에피님, 나만 없네 감사합니다.
아, 말씀했어. 아우!
눈물 나네요, 진짜.
그러게. 너무 어렵다, 근데, 이 게임. 시작 부분이 회복만. 바지, 드디어 바지. 변태에서 벗어나나.
드디어 팬티만 입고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는. 묘하게 일본 옷 같죠?
일본 틱하다, 그냥.
네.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라 그런지.
PC로도 그럼 지금 끊기는 거네요.
어? 이거 뭐지? R이 있네요. 기동. 아, 그 데모판에서 그 신단?
네, 신사?
신사? 그거랑 비슷한 거네요. 세이브 포인트죠. 아우, 한 놈이 아니네. 일단 너부터. 잡았고.
여기서 또 바스타드 소드 같은 거 사용하는 게 더 재밌네요. 일본들이.
원래 그쪽이니까.
네네.
근데 일반 인간을 잡았는데 암리타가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착각일까?
<laughs> 모든 인간에겐 암리타가 있는 거죠.
아, 그런 건가? 아, 생명 뭐 그런 거였지?
예, 막
근접무기 하나 나왔고, 근접무 battle axe. 공격력은 많이 센데
암리타가 아마 생명력 뭐 그런 뜻이었던 걸로.
이렇게 바꾸는 거였지? 어쩌려나? 너무 느린데. 야, 길이 안 보일 지경이다 진짜.
예, 정말 어둡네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랭커 창이네요. 반대쪽에서만 열 수 있다. 일단 저장 한번 하고.
쇼컷인가?
여기로 들어오는 쇼컷 같네요. 어?
아?
얘네도 살아나?
예?
너네 귀신이니?
네? <laughs> 여기도 뭔가 주술적인 그런 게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장갑. 장갑 줬어요.
공간 자체가 주술적인 공간이라든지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아, 하긴 저런 게 있는 것 자체가 좀 그렇긴 한가?
예. 그리고 뭐 까마귀가 어쩌고 저쩌고랑 아까 뭐 이 탑이 뭐 쓰러지면 잉글랜드가 망한다는 뭐 그런 전설이 있다는 것도 얘기가 나왔던 걸 보면은 공간 자체가
하긴 뭔가 주술적인 그런 걸 이용해서 이긴 거니까 전쟁에서.
아니면 여기 지금 문제가 생겨서 주술적인 게 꼬여가지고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어디로 가야 되지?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그걸 해결하려고 뭐 일본으로 넘어간다든지 그런 식의 추론도 가능하지 않나.
아, 이거 너무 안 보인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안 열렸고. 다시 돌아가야 되나?
아 진짜 어둡네.
아무것도 안, 아, 잠깐. 여기
뭐 불 같은 거 없나?
더 올라가야 되나? 풀 안 열렸고요.
횃불 없어, 횃불.
아, 너무 어둡네.
아 눈이 아프다, 눈이 아파.
시커먼데 그냥?
예, 아우.
와. 아, 이쪽은 좀 낫네. 이 화면이 더 그렇네.
예. 좀 밝기를 조절할 수 없나요? 저 위에 밝기 있네요.
이 정도?
저쪽이 약간 더 뿌옇긴 해요. 화면이.
There's only a limited amount of Amrita we can extract
지금 XSplit 화면이 되게 시커멓게 나와서
조정을 좀 했습니다.
from this country, Kenny.
Indeed.
해먹네요.
The pirates have served their purpose. The death of the leader of Japan will spark a war, and a wonderful opportunity to acquire more Amrita.
동방의 나라 지판구의 지배자가 뭐라고? 뭐가 된다고? 지배자가 된다고? 암리타를 얻을 기회다.
Once tomorrow's execution takes place, we will get our hands on a compass that will lead us to that Amrita.
어?
With enough Amrita, we could subdue Spain, perhaps even the
안 보이죠?
누구한테 얘기를 하고 있죠?
world.
The day when England reigns supreme is near.
아, 여왕은 아니죠, 지금.
But our beloved queen thinks of Amrita as nothing more than gold or gemstones.
여왕을 어떻게 해서 암리타를 어떻게 할 생각인가?
We must find them before our nation's rivals do.
Edward Kelly, you will go to Japan. It seems it would be to our advantage to keep the wars alive.
일본으로 가라.
We cannot gain Amrita if blood does not flow.
아, 일본의 전쟁이 끝나면 암리타 얻을 수 없으니까 얘네들이 전쟁을 계속 일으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Hi! Who are you?
아! 아프잖아. 이 자식아. 때리지 말라고!
Ah!
아.
Such noise.
원래 그 에드워드 켈리라는 애를 보면
장갑 노란색. 어? 방울이 돈 없네요. 여기는 이 옷밖에 안 나오나 봐요.
이런 말고 다른 게 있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죠.
그렇긴 하지. 응? 아우! 열기.
컹, 턱.
여기 거기 아니야 혹시? 맞네. 여기 슈퍼시구나.
어디요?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기도. 여긴 기도밖에 안 돼. 기도해서 그게 안 되는구나. 능력치 올리고 그런 게 안 되는구나. 아직 몰라서 그런 건가?
안 배웠을 수도 있겠네.
어.
걔네 진짜 지겹게 나온다. 쟤 죽어도 뒤도 안 돌아봐.
네 친구 죽었다? 너도 죽을래?
친구 아님 뭐 이러고.
아, 싫어했니?
걔 친구, 걔 내 친구 아닌데요.
미안. 그런 사이인 줄 몰랐어. 안녕? 네 친구 다 놀러 갔다?
걔 내 친구 아닌데요. 이러면서. 이제 내가 승진하겠다. 이러면서.
아, 그런 거야? 이 기회에 내가 위로 올라가겠어.
상사가 죽었구나, 오예. 원수 같은 선배가 죽고 막. <laughs> 얘네 노래 병사 아니야? 1병, 2병 이런 거 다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여기가 나가는 길. 그리고 이쪽에도 공간이 있고, 저기 많아. 아이템이 있고 먹어야지.
그래, 원수 같은 선임이었던 거지.
아, 맞선이면 되게 싫었겠다.
<laughs>
상의
가까이 붙어 있는 거 보면은 그럴 확률이 높지 않을까.
경고함. 아, 아야, 너 언제 왔니? 쟤 쳐다도 안 보는데 쟤는? 야, 이 동료 내가 죽인데 가만히 있니 너는?
원래 이어폰 끼고 음악 듣고 있었던 거 아니야, 막?
바스타드 소드 노란색. 아, 조금 더 좋네요. 창. 역시 빠른 게 좋아나? <laughs>
<laughs>
창.
요 최근에 본 그 골드 중에 가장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신작이다, 신작. 이제 나가면 되는 것 같죠?
골드님 저쪽에 캠 조금만 하나 키우죠. 잘 안 보여요. 너무 작아서.
아, 안 보여요?
예. 너무 쪼매네요.
아, 예, 찍히는 게. 잠시만요.
간만에 XSplit이라.
일단 XSplit이 크로마키가 되게 깔끔해서 좋긴 하네요.
네. OBS보다 훨씬 깔끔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기능상으로 확실히 XSplit이 좋긴 해요. 뭔가 잘 만들어졌다? 그 마감이 좋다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무렴. 아무렴 돈 내는 건데.
물건으로 치면은?
돈 내는 건데.
<clears throat> 야, 이런데 또 아이템이
지식님 실수로 차단할 뻔했다. <laughs>
위병의 바지 노란색. 왜 그래?
아, 괜찮아요. 이거 그 골드님 아이디입니다. <laughs>
아, 그거?
네네. 친구 차단이요. 그 쪽지 차단 부분.
그래. 애들이 뭐 되게 어눌하다. 에,
얘는 뭐 이상한 모자 쓰고 있네요.
모자 줘. 모자 내놔.
얘도 쓰고 있다.
나도 내놔.
거의 지금 다 나온 것 같죠?
모자만 없어요. 배틀엑스 노란색 또 나왔는데 지금 거보다 좋은지 확인해보고. 아이, 별로네.
까마귀 소리가. 어두워서 그런가? 쟤네도 잘 못 보네요. 응?
그런 설정인 것 같죠.
어, 어, 어,
끊기는 거는 뭐 대략 약 2, 30초마다 한 번씩 꾸준히 끊겨주시고 계십니다.
진짜 골치 아프네요.
아, 막 보고 있는데 막 위가 따끔따끔하네요.
오, 얘 뭐야? 겁나 세 보이는데? 싸워볼까? 여보세요? 오, 오, 그래요.
정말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보고 있는데 정말 위경련이나 뭐 이런 것 같아요. 위장장애 뭐 막 복통이 막. 아, 보시는 분들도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아무래도. 이거 솔직히 이 게임 하는 다른 방송도 진짜 많을 텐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와, 공격,
정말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계속 시청해주고 계셔서 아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어후. 오, 맞을 뻔했다. 저때 맞으면 큰일 나죠. 호! 때려봐, 때려봐. 너 스태미나 없다, 너? 어우, 스태미나 엄청 갖고 있네, 때리네. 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지금 30프레임이죠, 그럼?
60프레임이요.
30프레임 가면은 안 될까요? 너무 끊기는데?
아까 해봤는데 똑같았어요.
그래요?
그래서 안 바뀐 거예요. 아싸. 오, 갑옷. 뭔가 중갑옷을 줬어요.
파란색인데 공격력은 오히려 떨어지네요.
다른 능력이 좋은 게 있나? 아,
뭔가 옵션이 더 붙었는데 기본 공격력이 너무 떨어져요. 되게
아, 스트레스.
이게 70% 넘으면 그 색깔이 바뀌었죠, 무기가.
이게 전투하거나 할 때 확실히 좀 더 길고 오래 끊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아, 그래?
네.
아, 진짜. 골치 아프네, 진짜. 이게 또 방송할 때는 이거 바꿀 수가 없어서 옵션을.
네.
이걸 못 봐? 아우, 죄송합니다. 저기도 가보시고. 아, 여기도 길이 복잡하다. 못 보겠네, 진짜. 갑자기 이렇게 돼보니까 참 깝깝하네요. 지금 화질은 좀 어떤가요? 지금 bitrate를 더 낮춰볼까 싶기도 한데, 잠깐 그걸 해서, 아니면은 프레임을이랑 그거를 낮춰볼까,
Looks like I might be able to escape from the top of that tower. How can I get up there?
같이 낮춰볼까. 아, 근데 진짜.